속보 입니다. 방금 정부가 숨은보험금 십이조 일천억 원을 찾아주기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 육십 세 도달시 나오는 건강진단 지원금 등 이런 중도보험금을 몰라서 못 받았던 보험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확실하게 찾아볼 수 있는 방법을 정부 안내 그대로 여의도 정보맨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니어 분들도요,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공문 들어갑니다. 자, 금융위죠. 금융위에서 어, 내일 나가야 되는데 여러분 빨리 아시는 거예요. 아마 오늘 아홉 시 뉴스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숨은보험금 십이조 일천억 원 찾아가세요. 이게 이제 내용인데요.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숨은보험금 사조 이천억 원을 돌려줬다고 합니다. 꽤 큰 돈이죠, 여러분. 사조 이천억 원. 근데 올해는요, 더 많아요. 십이조 일천억 원. 굉장히 많죠? 근데 이 십이조 일천억 원에 중도보험금이 가장 많습니다. 구조 천억 원, 만기보험금 이조 일천억 원, 휴면보험금 칠천구백억 원. 이게 이번 연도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마 보험 갖고 계신 분들은 한 번, 한 번쯤은 어, 여러분 조회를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중도보험금이 뭐고 만기보험금이 뭔지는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특히 중도보험금 여러분 이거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 진짜 몰라서 못 받거든요. 자, 숨은보험금이란, 자, 보험금의 지급금액이 확정되었으나 청구되지 않은 보험금을 말하며 발생의 주요 원인은요, 그렇죠, 주소 연락처 변경이에요. 그래서 보험회사로부터 안내를 못 받는 겁니다. 찾아가야 되는데 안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발생 사실을 모르는 겁니다. 특히 중도보험금. 그 다음 두 번째가 보험계약 만기 이후에는요, 보험금이 적용되는 이자율이 대폭 감소돼요. 그렇죠. 거의 영 퍼센트예요. 봐보면. 보이죠? 그러다 보니까 모르고 안, 찾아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가라는 거죠. 제가 좀 이따가요, 요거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핵심만 여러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찾아가냐 이거예요. 이게 핵심이죠. 그럼 나 숨은보험금 어떻게 조회, 조회하느냐? 자, 첫 번째, 가입한 보험 계약 내역을 조회해야 되고요. 숨은보험금 조회, 어, 청구해야 되고요. 피상속인, 한마디로 상속, 피상속인이죠. 이런 보험계약 내용 확인 등을 할 수 있는 내보험 찾아줌, 이 사이트로 가시면 됩니다. 그럼 저랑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먼저 이제 소자공 카페 오셔야 되겠죠? 여러분, 소자공, 예, 소자공 카페 들어오시면요, 여기에 제가 다 링크 이미 다 드렸죠. 여기 쭉 가보시면 메인에 파인이라고 있습니다. 파인 보이세요? 파인. 파인이라고 있어요. 아니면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요, 똑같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소자공 카페 가시던, 아니면은 네이버에서 파인이라고 검색해 보세요. 근데 워낙 해킹 사이트가 많아서 제가 이렇게 바로 링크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모바일에 가셔서 소자공 카페에 들어오셔서 거기 게시판에 가보면은 요, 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공지사항으로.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중에서 이제 파인, 예, 파인으로 가보셔서 이 파인을 누르면요, 음, 네이버에서 검색하셔도 돼요. 예, 정확하게 들고 들어가셔야 된다. 알고 파인 들어오시면 이거 금감원 사이트고요. 여기 가보면 음, 여기 보시면 쭉 나와요. 뭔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아, 쭉 나오면 여기 보험증권이라고 있을 겁니다. 보험증권. 그죠? 여기 보험증권 나오죠. 보험증권 눌러보시면 여기에 내 보험 찾아줌이라고 보여요. 내 보험 찾아줌. 내 보험 찾아줌. 다시 한번 보험증권 쪽에 내 보험 찾아줌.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카테고리 가보면 이렇게 나오죠. 예, 카테고리 나오면 이렇게 나오죠. 보험증권 쪽 누르면 내 보험 찾아줌. 내 보험 찾아줌. 어렵지 않죠? 자, 내 보험 찾아줌 가보겠습니다. 이거를 클릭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자, 사이트가 좀 느리네요. 예. 자, 다시 한번 파인 들어가시고 보험증권, 내 보험 찾아줌 클릭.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숨은보험금 조회하기라고 나오거든요. 자, 여기서 한꺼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내가 이제 중도보험금이 있는지 아니면 만기보험금이 있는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되게 심플하죠? 그래서 여기 와서 여러분 개인정보 넣으시면 돼요. 회원가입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 그냥 보험 있는지 없는지만 바로 확인이 가능해요. 아시겠죠? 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요, 중도보험금이 뭔지, 왜 이게 중요한지를 이제 공문 보면서 다시 한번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의도 정보맨의 핵심만 말씀드리죠. 그래서 일단은 다 건너뛰고 어떻게 찾아보는지를 바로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합시다. 우리 시간 되실 분들. 뭐냐면 여러분께서 이거를 왜 찾아줘야 되는지 보세요. 중도보험금이 최근 오 개년 숨은보험금 환급 실적이 보이는데 중도보험금이 가장 커요. 중도보험금. 예, 폐업, 도산, 신고된 사업장의 퇴직연금, 적립금 포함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보험금들이 있습니다. 중도보험금 굉장히 크죠? 만기보험금, 휴면보험금, 사망보험금 해서 이거를 여러분께서 돌려받은 거예요. 예. 그리고 사망보험금도 여러분 받으셔야죠. 어, 혹시나 이제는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으신 분들 있을지 몰라요. 이게 또. 그래서 다 찾아주거든요. 자, 그래서 그러면 제가 쭉 보겠습니다. 이 중도보험금에 대한 내용 알아볼게요. 자, 숨은보험금의 종류 나오면 중도보험금 있죠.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보험계약 기간 중 특정 시기 도래, 생존 등 일정 조건을 만족하게 되면 지급되는 보험금을 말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축하금, 자녀교육자금, 자립자금, 건강진단자금, 생활여행자금, 배당금, 사고분할보험금, 생존연금인데 이런 거예요. 축하금, 자녀 출생했다, 초등학교 입학했다. 때가 되면은 나와요, 돈이. 자녀 교육자금, 자녀 대학 입학 시 등록금, 자립자금, 성년 됐을 때에 건강진단금. 자, 예를 들어서 육십 세 도달 시 건강진단 지원금을 받는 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러분의 보험 중에서 중도보험금으로 받는 특약이 있는 보험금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대부분의 이제는 보험 드시면은 나는 이제 주계약이 있다 보니까 그것만 생각하세요. 그런데 그 특약 같은 경우가 실제적으로 이 중도보험금을 주는 보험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육십 세 되면은 건강진단 자금이 나오는데 나는 모르고 있어서 못 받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여, 생활여행자금. 그래서 여러분의 보험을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게 예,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중도보험금이 이거거든요. 그래서 금액이 큰 거예요. 이게 중도보험금이. 그래서 만기 이런, 이런 만기보험금보다 중도보험금이 큰 겁니다. 올해는 더 크잖아요. 올해 보세요. 올해, 올해 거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었죠. 보세요. 자, 보시면은 올해가 십이조 일천억 원인데 전체가 중도보험금이 구조예요, 구조. 만기보험금이 이조밖에 안 되고 대부분의 만기보험만 생각하시거든요. 아, 내가 깜빡 잊었나 보다, 만기가. 그게 아니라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중도보험금이라고. 분명히 뭔가 특약을 걸었었을 거예요. 여러분 되게 많았어요, 그거 보험들. 그래서 뭐 시기가 다가왔을 때, 아, 육십 세 됐을 때 내가 뭔가 건강진단금으로 받기가 돼 있는 거죠. 아니면은 내 자녀가 성인 되었을 때에 뭔가 받기로 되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걸 모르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못 받는 거야. 이걸 주나? 보험회사에서 알아서 안 주지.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확인해 보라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확인하는 방법을 제일 먼저 말씀드린 거예요. 물론 딱 갔는데 아유 나는 아니네 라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방송 보신 분 중에서 몇 분은 아마 <laughs> 되실 거예요. 진짜. 아마 저한테 되게 감사할 겁니다. <laughs> 물론 제가 주는 건 아니죠. 근데 정보만 드리는 거죠. 왜냐면 오늘 정부가 이걸 발표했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확인해 보세요. 자, 이런 게 바로 뭐야? 중도보험금이에요. 사고분할보험금, 장애진단 사망, 생존연금, 뭐 보험 지급사유가 발생하고 지급기일이 도래했으나 청구되지 않은 연금, 뭐 이런 거, 배당금, 뭐 이런 거예요. 만기보험금은 다 아시죠? 만기 도래 후 삼 년이 지나지 않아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않은 보험금. 그래서 만기보험금 있고 휴면보험금, 이런 것들은 뭐 일반 상식적으로 많이 아실 겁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돌려주는 거예요. 조회해보면서 정말 빠르게 되거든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혹시나 내가 받을 보험금이 있으면 바로 해보시고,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 보시면 상속인이죠. 상속인. 물론 사실 안 좋은 일이 없으시는 게 낫는데 그래도 뭐 혹시나 상속인 방문 조회도 되거든요. 예, 이게 상속인도 조회되다 보니까 여러분 한번 꼭 이쪽에다, 예, 이쪽에다 문의하셔서 음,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좀 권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이거 잊지 마세요. 예, 정부가 뭐 오죽하면은 예, 이 공문까지 오늘 냈겠습니까? 그리고 어, 금액 보고 솔직히 전 깜짝 놀랐어요. 아, 올해 진짜 크네요. 올해 만기 돌아오거나 특히 이 중도보험금이 진짜 크네요. 와, 구조면 말이 구조지. 이거 엄청난 큰 돈 아닙니까? 올해도 십이조 원이 돌아온다는데. 와, 칠월부터 뭐 안내한대요. 근데 이런 거 다 제가 건너뛰었습니다. 아, 중요한 건 이 방송 보시고서 바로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숨은 보험금 찾아, 어, 내 보험금 찾아줌 요거 사이트 알려드렸으니까 꼭 한번 지금 방송 보시고 확인해 보시고 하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체크해 보십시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우리, 어, 여정 가족님들 자, 안내 말씀 있습니다. 자, 다음 달에 시작하는 이 소상공인 스마트스토어 일 기, 어, 이거 특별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소상공인 대상으로 온라인 쇼핑몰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러니까 개설하고, 어, 스마트스토어를 알려드리는 수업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블로그 강의 요청이 많아요, 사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거를 하는 이유가요, 타이밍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 이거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만들어, 왜냐면 유월 달에, 왜냐면 하반기에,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지만 하반기에 여러분 이런 뭔가 온라인 쇼핑몰이 있어야지만 아, 또 지원이 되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일단은 만들어 놓자 이거예요. 만들어 놓자. 예, 이걸 운영하던 말던 간에 일단, 어, 여러분께서 온라인 사업할 수 있도록 기본을 만들어 놓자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 이거 바로 지원해, 어, 신청하시면 되겠고, 어디서 신청합니까? 네이버 가셔서 소스스, 소스스 검색해보세요. 이젠 떠, 이젠 떠, 소스스. 그러면은 여기에도 뜨고요. 그다음에 스마트 스토어가 편하신 분들은, 에, 네이버 쇼핑 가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어, 소스스 이렇게 나오거든요. 제가 직접 가르칩니다. 그래서 소스스 들어오셔서 뭐 여기서 구매하기 누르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책이 아닙니다. 강의예요. 예, 유월 달에 저랑 같이, 예, 저랑 같이 여기 상세 정보 보면은 유월 오일, 십이일, 십구일, 이십육일에서 어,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저랑 같이, 어, 스마트 스토어 만드는 과정, 어, 이거 여러분의 상품을 이제 온라인으로 하는 거죠. 온라인 전환. 그래서 꼭 관심 있는 분들 신청하셔서 저랑 같이 유월 달 강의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가님들 인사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그러다 보니까 뭐 법인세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것들에서 혜택을 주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세금으로도 부의 재분배가 안 됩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그래서 나오는 게 지금 야당에서 얘기하는 게 민생지원금 얘기예요. 민생지원금. 그러니까 괜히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그래서 지금 직접적으로 그럼 실물경제에 돈을 뿌리자라는 것이 이제 야당의 주장인 거고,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나왔던 이 통계청의 지표가 또 정치 아젠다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민생회복지원금 이십오만 원에 대한 또 논리 근거가 또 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또 복합적으로 좀 얽혀 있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제가 그 연합뉴스 출연해서 오늘 이제는 통계청에서 발표가 됐죠. 이 소비 심리 지수가 비관적으로, 그러니까 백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계속 백 이상으로 있다가 그 소비 심리 지수가 이제 백 이하로, 아 참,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세요. 우리 경제 얘기 잠깐 해보겠습니다. 그 소비 심리 지수가 백 이하로 떨어졌어요. 이게 장기 평균이 이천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그때의 장기 평균과 비교해서 어, 우리가 백을 기준으로 삼아서 이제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백 이하라는 얘기는 사실 비관적인 겁니다. 예. 그러니까 소비 심리가 나쁘다는 얘기는 뭘까요? 그 뜻은 뭐냐면 소비자들이 지갑을 안 연다는 뜻이에요. 지갑을 안 연다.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소비자들이 지갑을 안 열면 돈을 못 벌잖아요.
지금 참 안타까운 겁니다. 이런 상황이. 그래서 제가 이제는 오늘 얘기했던 것이 어 그래서 이제는 뭐 민생회복지원금이 저는 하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죠? 민생회복지원금이 무조건 해야 된다 그런 뭐 의도도 아니고 어 그런 생각도 없어요. 아, 다만 다만 이제는 민생회복지원금의 논리적 근거가 또 오늘 발표된 소비지 심리지수 어, 비관, 요게 이제는 이십오만 원을 이제는 뿌리자, 뭐 민생회복금 하자라는 논리적 근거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또 그러니까 이게 저는 걱정스러운 게 여당 야당 싸우면서 소상공인 정책이 자꾸 delay 되는 거. 저는 그게 우려스러운 겁니다. 그게. 예, 민생회복 지원금을 하자는 게 아니라 여당과 야당이 자꾸 이걸 싸워요. 이런 거 가지고. 한쪽은 하자, 한쪽은 말자. 예, 그러다 보니까 소상공인 정책이 자꾸 뒤로 밀리는 거예요. 아니, 결국 도와주는 건 소상공인 도와주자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소상공인 도와주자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이게 정치 아젠다로 가버리면은 싸우면서 이게 계속 뒤로 밀려요. 또 소상공인 분들도 그 정치 아젠다에 매몰되다 보니까 편나나갖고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본질은 뭐냐면 소상공인 도와주는 게 본질이잖아요. 소상공인. 그러면 이게 자꾸 delay 되는 거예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laughs> 소상공인 도와주는 게 중요한 거지 이게 뭐 뭐가 맞다 틀리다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에 함몰되면 안 됩니다. 이런 프레임에 자꾸 이렇게 쏠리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균형점을 잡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많은 여정 가족님들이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거고 어디에 한 곳에 쏠리지가 않잖아요. 어떤 곳에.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게 단순히 뭐 말 그대로 무슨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진짜 제 얼굴 처음 나오잖아요. <laughs> 저는 이름 드러내고 방송에서 얘기하는 거 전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예. 소상공인 도와주자. 결국에는 소비심리 악화되면 소상공인들 어떻게 사냐 이거죠. 그러니까 본질은 뭐냐면 소상공인을 도와주는 게 본질이지 이게 정치 아젠다로 가갖고 자꾸 delay 되고 밀리게 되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러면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된다는 겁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우리 여정 채널은요, 정치 얘기하는 채널이 아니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예. 정책을 얘기하는 거지 정치를 얘기하지 않는다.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도 댓글 다실 때도 그런 점 주의하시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정 채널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거죠.
균형을 잡아가니까 중심이 딱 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소상공인 자영업자 특고 프리랜서 살리자. 이게 명확한 주제죠. 그래서 오늘 숨은보험금 알려줬던 것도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조금 더 어렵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숨어있는 돈이 있으면 찾자 이거죠. 숨기, 우리가 몰랐던 이런 것들을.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계속 여러분 여정 채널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인사드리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인데요. 아, 오늘 날씨 덥죠? 어, 점점 더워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는 진짜 이번 여름 참 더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여름 맞이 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지금 대목이신 분도 있습니다. 여름 바캉스 시즌이면은 또, 어, 업종마다 다르겠지만 또 대목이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잘 준비하셔서 여러분 좋은 매출 일으켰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긍정적인 얘기를 하죠. 제가 현황 체크를 해드리는 이유는 자꾸 정책을 유도하기 위해서 현황 체크를 해드리는 겁니다. 예, 자꾸 이렇게 안 좋잖아요, 사실. 이게 경제지표가 좋으면 제가 항상 저는 나쁜 얘기 잘 안 하거든요. 경제지표가 좋으면 다 얘기하겠는데 뭐 안 좋은 걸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막 안 좋은 걸 좋다고 막 과장돼서 얘기하거나 안 좋은 거를 막 뭐, 뭐 누구한테 잘 보이겠다고 그럴 이유도 없고요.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예요. 오늘 나왔던 소비심리지수도 안 좋아요. 걱정스럽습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정책을 필요하다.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잘 된다. 예, 경제지표가 안 좋기 때문에 안 좋게, 안 좋다고 말씀드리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여정 가족님들은 된다, 안 된다? 잘 된다. 예, 여러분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시고요. 어, 항상 제가 이게 방송할 때마다 여러분께 계속 전해드려요. 예, 잘 된다, 잘 된다. 예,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안 돼. 계속 안 돼. 그리고 아시잖아요, 여러분. 예, 부정적인 사람들과 오래 있으면은 하, 나도 막 depression 막 다운되고 막 이런다고. 예, 된다, 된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해낼 수 있어요. 환경 안 좋죠? 경제 상황 좋지 않습니다. 어, 아, 뭐 외국에는 막 너무 좋아 보여. 그죠? 미국은 막 <laughs> 증시 호황에, 어, 물론 뭐 부채가 심각하지만은 그래도 막 엄청나게 막 잘 나가는 거 보입니다. 어, 근데 우리는 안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여정 가족님들은 잘 된다. 예, 우리는 해낼 수 있다. 같이 이겨낼 수 있다. 우린 분명히 잘 되는 존재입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외쳐봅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